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 서 있는 나뭇잎이 무성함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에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우리 삶에 가장 문제가 된다고 생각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대부분 우리를 대적하고 피해를 주는 악인과 그 영향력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조금 더 깊이 있는 생각을 요구합니다. 본래의 땅에 서 있는 나뭇잎이 무성함과 같다고 표현할 만큼 가시적이고 강대했던 악인의 큰 세력이 없어졌을 뿐 아니라 이제 찾으려고 노력해도 발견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내가 지나갈 때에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그 전 구절에 기록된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질 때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런 결과가 궁극적으로 의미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악을 이길 힘이 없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로 하여금 악을 이기는 힘을 알게 하시기 위하여 악을 잠시 허용하심을 깨닫는 은혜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내 삶을 대적하고 피해를 주는 악인 혹은 그러한 영향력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일을 허락하셨을까요? 하늘과 땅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삶의 고백이 있습니까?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만이 영원한 진리이심을 고백하며 사라지고 찾지 못할 그 어떤 것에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뺏기지 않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